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여러분, 썸네일에 보이는 저 사진 보이시죠? 기자들이 마이크를 들이대면서 여러가지 질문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귀국한 김정관 산업통상부 자원, 장관 완전히 묵묵부답, 입을 꽉 닫고 표정도 침통한 표정으로 귀국하고 있죠. 이거 동영상으로 가지고 올라 그러다가 사진 한 장으로 떼어버렸습니다. 저 사진 하나면, 한 장이면 다 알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완전히 빈손으로 귀국했다는 것이 뉴스에 퍼져나가고 있는데, 이재명이가 완전히 사기극을 벌이면서 했던 짓에 대해서 미국이 그냥 넘어갈 택이 있습니까? 이거는 미국의 입장이 그대로 다 드러난 셈이고, 여기서 이재명 정권은 거기에 대응할 방법을 전혀 찾지 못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한미 관세 협상의 후속 조치 이행을 위해서, 특히 세부 협의 진행을 위해서 급거 방미, 갑자기 미국 방문길에 올랐던 김정관이 미국에서 뉴욕에서 하워드 러트닉 미국 상무부 장관과 면담했지만 별다른 소득 없이 일정을 마무리하고 십사 일 오늘 오전 귀국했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것은요, 이게 무슨 뜻인지 알아요. 특히 좌파들, 제 시청자 중에서는 요즘 최근에 좌파들이 많이 들어오시던데 당신네들 이게 무슨 뜻인지 압니까? 한마디로 대한민국 좆됐다는 겁니다. 이거 뭐 다른 얘기 할 거, 제가 이런 표현을 쓰지 않는데 한마디로 떡됐다는 겁니다. 어쨌든 오늘 산업부에 따르면은 이 김 장관은 미국 뉴욕에서 현지 시간 십이 일 하워드 러트닉 미국 상무부 장관과 삼천오백억 달러 약속한, 이재명 정권이 약속한 삼천오백억 달러, 우리 돈으로 사백팔십육조 원 규모의 대미 투자의 구체적인 이행 방안과 관련해 논의는 했다고 하는데 소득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맹탕으로 돌아왔습니다. 김 장관은 지난 칠월 삼십일 미국과의 관세 협상 타결 이후에도 여전히 국산 자동차에 대한 이십오 퍼센트 품목 관세가 적용 중인 상황에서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후속 조치 이행을 가속하기 위해서 이번 일정을 추진했었는데, 그러나 이십오 퍼센트 그건 그대로 고착화되고 있습니다. 십오 퍼센트 이거는 완전히 대국민 사기극이었습니다. 이재명 정권이 처음에는 한미협상 끝내주게 잘했다고 하면서 자랑한 것은 메뉴판에 <laughs> 사인받은 것밖에 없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사인.
결국 한국은 삼천오백억 달러의 대미 투자 펀드를 조성하기로 당시 합의를 했습니다. 다만 서명만 하지 않았습니다. 서명 안 한 걸 잘했다고 하는 개딸들이 많던데 그거 지옥문이 열리는 걸 모르고 그걸 잘했다고 합니까? 그런데 삼천오백억 달러는 애초부터 불가능한 수치였습니다. 우리나라 총 외환 보유고가 사천백억, 사천이백억 달러 뿐인데 삼천오백억 달러 캐시로 현찰로 주고 나면 우리나라는 그냥 아이엠에프로 가는 겁니다. 그걸 뻔히 알면서도 그때 트럼프한테 헤헤헤 웃으면서 그렇게 아부를 했지만 결국 돌아오는 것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에 대한 불확실성밖에 없습니다. 대미 투자 구조와 운용 방식, 이익 배분 등과 관련한 한미 양국의 의견이 합의문을 작성하는데 이게 걸림돌이 되고 있다고 판단하는데 이 걸림돌 정도에 그치겠습니까? 일본은 미국과 지난 사일날 대미 투자와 관련해서 합의를 이미 이끌어냈고 사인까지 마쳤습니다. 이로써 일본산 자동차 관세는 십오 퍼센트로 낮아지는데 우리는 이십오 퍼센트 그대로 다물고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그야말로 자신의 머리를 한번 톡톡 때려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돌덩어리 두드리는 소리가 날 겁니다. 즉 그렇게 믿는 사람이 있다면 대가리가 돌이라는 뜻이죠. 투자에서 발생하는 이익 배분과 관련해서도 이게 이렇습니다. 투자금을 백 퍼센트 회수를 다 하기 전에는 미국과 일본이 오십 대 오십으로 배분을 하고 일본 경우 투자금 회수가 완료되면은 미국이 구십 퍼센트, 일본이 십 퍼센트의 이익을 배분받는다 하는 미국의 입장을 일본은 수용하면서 사인했습니다. 여기에 어떻게 되냐면 투자금은 회수해야 되니까 그 기간 동안 오십 대 오십으로 하자. 그러고 이 오십 퍼센트가 꽉 차가지고 투자금 회수가 완료되고 나면은 그때부터는 한국이, 아, 일본은 십 퍼센트만 먹고 구십 퍼센트는 미국이 먹는다 이겁니다. 굉장히 어떻게 보면 불공정한 그런 거겠죠. 그런데 이게 자동차에서 벌어들이는 돈이 그것보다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일본은 사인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 즉 수익이 크니까 이 정도는 베팅을 하자, 투자를 하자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우리도 수익이 크면, 비용 대비 수익이 크면 그 길로 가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우선 돈이 없습니다. 우리나라에. 빚을 끌어대도 돈이 없습니다. 우선 달러로 이걸 해야 되는데 원화로 해결이 되겠습니까? 달러로 해야 되는데 달러가 없어. 없는데 어떻게 하겠다고 약속은 번지르르하게 해가지고 이거는 대미 사기극, 대국민 사기극 두 개 다 한 겁니다. 제가 방금 영상에서 전해드린 바와 같습니다. 자, 미국은 일본과 동일한 방식의 대미 투자협력 펀드 운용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왜냐? 이재명 니도 약속했기 때문에. 그거가 왜 약속을 하고 그 난리를 부르느냐? 바로 그 전날에 이재명이 숙청이니 혁명이니 이런 트럼프 대통령의 소리가 나오자 말자 막 세리 천오백억 달러 덮어주겠다고 거기다가 공갈포까지 때려 쐈습니다. 협상을 하는데 상대방의 기분을 더럽게 만들어 놓고 협상이 되겠습니까? 러트닉 상무장관은 씨엔비씨에 출연해가지고 한국은 일본이 어떻게 했는지 봤을 것 아니냐. 더 이상 유연성이라는 것은 없다. 일본은 합의서에 서명을 했다. 한국은 합의를 하거나 말거나, 합의를 받아들이거나 말거나, 또는 관세를 내거나 둘 중에 하나다. 흑백은 분명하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제 선택지는 두 개밖에 없다. 관세 얻어 터질래, 삼천오백 달러 낼래? 삼천오백 달러 내는 게 더 나으면은 삼천오백 달러 내고, 만약에 관세 얻어 터지는 게 나으면은 관세 얻어 터져라. 더 이상 선택지는 없다 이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김정관이 가가지고 해결을 한다고, 이거는 그냥 무식한 사람들한테는 그게 제대로 들릴지는 몰라도 좀 뭔가 생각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는 한마디로 배꼽이 빠지는 사기극입니다. 그냥 사기극이에요. 다시 한번 여러분의 머리를 세게 한번 탁 두드려 보세요. 아마 아프지도 않을 겁니다. 머리가 돌대가리인 사람들은. 정부는 여기서 마스가 프로젝트 가지고 조선업 프로젝트 가지고 딜을 한번 해보자 하는 그런 모양인데, 이재명 네 속셈을 미국에서는 왜 모르겠습니까? 트럼프는 세계적인 장사꾼입니다. 비즈니스맨이에요. 그 비즈니스맨이 이재명 니는 비즈니스 한 번이라도 해봤나? 한 번도 안 해봤잖아 니는. 그런 사람하고 이 비즈니스 전문가하고 장사꾼하고 이 게임을 해가지고 이길 거라고 생각한다면 니는 진짜로 머리에 돌 손바닥으로 아니 망치로 때려도 될 거야. 대가리가 두꺼워 돌이라서. 이게요 그렇게 될 수가 없는 겁니다. 만약에 대미 관세 이십오 퍼센트가 고착화되면은 대한민국 국가 경제는 어디로 가겠습니까? 경제 성장률 그렇지 않아도 영 퍼센트대입니다. 이거 그대로 가면은 제이의 아이엠에프가 두렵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방구석 여포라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게 다 거짓말만 하고 있었던 이재명.
뭐 비자 문제가 어떻다고 그거 예전에 한번 경험해서 노무현 정권은 좌파 정부라고 안 해주고 이명박 정부가 들어서자 그때서야 비자도 해줬어. 여기에서 제가 왜 이게 대규모 사기극이었냐 하는 것은 이미 국민의힘에서도 얘기했고 사기라는 단어를 이미 일반, 일반인도 쓰고 있고 저도 쓰고 있고 하지만 전 장성민 의원이 뭐라고 하는지 한번 들어보실래요? 이거는 완전히 그냥 노골적인 대국민 사기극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까 들었었던 분들도 한 번만 딱 들어보십시오. 이게 말이 되는 건지.
어제 이재명 대통령의 백 일 기자회견은 한마디로 말해서 대국민 사기극이었다. 아, 이렇게 평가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난 칠월 달에 한미 정상회담을 통해서 이 한미 정상회담이 한미 양국 간의 신뢰를 굉장히 강화시켰다라고 발표했었던 대통령실의 발표도 거짓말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어제 스스로 고백한 회견이 기자회견이었고, 그리고 한미 양국 간의 관세 협상도 서로 간에 합의문이 필요 없을 정도로 잘된 그런 어떤 회담이었다, 성공적인 회담이었다라고 발표했었던 대통령실 대변인의 발표문 자체가 전부 거짓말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어제 이재명 대통령 스스로가 폭로한 것이 백 일 기자회견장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심지어 국민들이 한미 정상회담이 성공적이었는가, 그리고 관세 협상이 성공적이었는가, 성공적인 회담이었다면은 왜 합의문이 없는가, 이런 어떤 의혹과 의문을 많이 던졌었는데 어제 이재명 대통령이 합의문 없다, 사인 없다, 사인 안 했다, 사인하러 간 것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함으로 인해서 그동안의 성공적인 한미 정상회담이었다라고 주장했었던, 관세 협상이 성공적인 회담이었다라고 주장했었던 그런 대통령실의 발표가 완전히 국민 대사기극, 사기극이었다라고 하는 것이 드러난 회담이었습니다. 어제 이재명 대통령의 백 일 기자 국민 대사기극, 사기극이었다라고 하는 것이.
대국민 사기극이었다. 이걸 트럼프는 모르고 저기 러트닉 상무장관은 모르겠습니까? 그야말로 대국민 사기극만 펼쳐가지고 이것이 성공한다고요. 이제 대한민국은 지옥문이 열리는 겁니다. 한번 경험해 봅시다. 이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재명이 어떤 대가를 지불할 것인지 우리 함께 관심을 가지고 살펴보죠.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